이피에버 인버터에는 인산철 배터리, 리튬 이온 배터리를 보호해주는 보호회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인버터에서 inrush current, 즉 도립전류가 발생하게 되면 짧은 시간 내에 많은 양의 전류를 배터리로부터 끌어오게 됩니다. 그리고 이 과정에서 배터리 셀 또는 배터리 BMS가 파손되거나 장기간 동안 스트레스 받게 되면 결국 배터리가 파손될 수 있습니다. 플러스 인버터에서는 도립전류가 발생할 때 도립전류를 억제해주는 inrush current suppression 모듈을 3개씩이나 장착하고 있습니다. 캠핑전기닷컴에서 판매하는 JYP 시리즈 인버터입니다. 동일하게 3000W 인버터이지만 이 인버터에는 리튬 배터리를 보호하는 보호장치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. 인버터는 크게 두 종류로 나뉩니다. 인산철 리튬 이온 배터리를 보호할 수 있는 인버터, 그리고 보호할 수 없는 인버터.